그가 영웅인 이유 임영웅, 새 앨범 IM HERO 2 직접 참여 40년 한국 대중음악의 핵심 인물로 우뚝 서다. 최근 가수 임영웅에 대한 흥미로운 자료들이 한국 대중음악계의 흐름을 다시 정의하고 있습니다. 바로 골든디스크 파워하우스 40인 선정 소식과 정규 2집 IM HERO 2 분 녹음 비하인드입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자료를 통해 임영웅이 한국 음악사에서 갖는 의미와 그의 끊임없는 음악적 노력을 객관적으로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1. 40년 역사의 주역, 골든디스크 파워하우스 40인 선정의 의미. 2026년 40주년을 앞둔 골든디스크 어워즈가 발표한 골든디스크 파워하우스 40인 명단은 임영웅의 현재 위상을 가장 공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쟁쟁한 이름들 속의 자리, 조용필, 서태지, 방탄소년단, BTS 같은 쟁쟁한 이름들 사이에 임영웅의 이름이 포함된 것은 단순히 인기를 넘어선 음악사적 가치에 대한 공식 인정입니다. 특히 가요 제작자, 작곡가, 평론가 등 전문가 10명이 선정에 참여했다는 점에서 그 무게감이 다릅니다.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 기사들은 공통적으로 임영웅을 별표 별표 트로트를 현대적 감성으로 재해석하여 장르의 한계를 넘어 대중음악 중심으로 끌어올린 주인공 별표 별표로 평가합니다. 그의 포함은 한국 대중음악계가 아이돌 중심의 K-팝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 세대를 아우르는 아티스트의 가치를 중요하게 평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프로듀서들과의 동급 위상, 명단의 H.O.T., 동방신기 같은 아이돌 그룹과 김건모, 나훈아 같은 솔로 가수뿐만 아니라 이수만, 박진영, 방시혁, 김형석 등 K-팝 시스템을 만들고 이끈 프로듀서와 작곡가들이 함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들 사이에 임영웅이 있다는 것은 그가 특정 장르를 넘어 대중음악 전반에 미치는 영향력을 산업적으로 인정받았다는 뜻입니다. 2. IM HERO 2 분 비하인드, 완벽을 향한 아티스트의 투쟁. 정규 2집 IM HERO 2 분의 녹음 비하인드 영상과 관련 기사들은 임영웅의 음악적 스펙트럼과 완벽을 추구하는 자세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팔색조 장르 도전, 앨범은 컨트리곡 나는야 히어로, 정통 트로트 돌아보지 마세요, 세련된 댄스 R&B USG, 힙합 트랙 답장을 보낸지, 발라드 순간을 영원처럼, 들꽃이 될게요, 그대를 위한 멜로디, 그리고 신나는 트로트 댄스 곡 살아온 우리에게까지 한 앨범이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폭넓은 장르를 담고 있습니다. 배움과 욕심의 태도, 녹음 과정에서 돌아보지 마세요를 위해 작곡가에게 직접 시범을 요청하며 배우려는 진지한 자세를 보입니다. 동시에 R&B 곡 ULSG에 대해서는 별표 별표 리듬이 너무 어렵다. 300번은 연습해야 할 것 같다. 별표 별표고 솔직하게 말하면서도 별표 별표 이거 듣고 팬들이 임영웅 지린다. 임영웅이 이런 것도 해라는 반응을 보였으면 좋겠다. 별표 별표는 아티스트로서의 강한 욕심을 내비칩니다. 팬들을 위한 편곡 참여, 로이킴이 작곡한 그대를 위한 멜로디는 원래 잔잔한 발라드였으나 팬들과 콘서트에서 같이 부를 응원가처럼 만들고 싶어 EDM 스타일로 편곡했습니다.
심지어 본인이 별표 별표 두 번째 가족 별표 별표이라고 부르는 스태프들과 코러스 녹음까지 진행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싱어를 넘어 곡 해석, 장르 확장, 편곡 방향까지 음악 작업 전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 3. 두 개의 엔진, 영향력과 진화의 선순환. 골든디스크 40인 선정으로 확인된 별표 별표 대중적 위상 별표 별표과 2집 작업 과정을 통해 엿본 별표 별표 아티스트로서의 노력 별표 별표를 종합하면 임영웅은 영향력과 끊임없는 음악적 진화라는 두 개의 엔진을 동시에 돌리고 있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선순환 구조의 핵심, 다양한 장르, 컨트리, R&B, 힙합, EDM를 성공적으로 소화하고 계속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특정 장르나 세대에 갇히지 않고 폭넓은 대중적 지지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지지가 바로 파워하우스 40인 같은 공식적인 인정으로 이어졌습니다. 팬덤, 핵심 동력, 특히 그의 팬덤 영웅시대는 이 모든 과정에서 핵심 동력으로 작용합니다. 타이틀곡 순간을 영원처럼을 통해 살면서 화나는 일에 얽매이지 말고 사랑하며 살자고 위로하는 그의 메시지에 대한 확신과 팬들과 함께 부를 응원가로 곡을 편곡하는 아티스트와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관계 자체가 그의 독보적인 위치를 만든 진짜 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임영웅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 역사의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했으며 동시에 끊임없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며 음악 세계를 넓혀가는 열정적인 아티스트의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음악적 도전과 대중적 성공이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는 선순환 구조의 결과입니다. 임영웅의 선순환 엔진, 대중적 위상과 음악적 진화가 엮어낸 영웅 신화의 다음 페이지. 앞선 기사 내용에 이어 임영웅의 골든디스크 파워하우스 40인 선정 의미와 정규 2집 IM HERO 2 분의 다장르 도전 과정, 컨트리, R&B, 힙합, 발라드 등 및 음악적 철학에 대한 심층 분석을 바탕으로 별표 별표 아티스트와 팬덤 영웅시대 간의 특별한 유대 관계가 그의 독보적인 위상을 만드는 핵심 동력 별표 별표이며 별표 별표 장르를 초월한 도전이 한국 대중음악계에 던지는 메시지 별표 별표를 분석하여 기사를 완성합니다. XXXI 임영웅의 선순환 엔진, 대중적 위상과 음악적 진화가 엮어낸 영웅 신화의 다음 페이지. 가수 임영웅은 골든디스크 파워하우스 40인 선정이라는 공식적인 음악사적 위상과 정규 2집 IM HERO 2 분 작업 과정에서 보여준 장르를 초월한 끊임없는 음악적 진화라는 두 개의 강력한 엔진을 동시에 돌리고 있다. 트로트 가수로는 나훈아와 함께 단 두 명만 포함된 파워하우스 40인 명단은 임영웅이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 대중음악 전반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주역으로 인정받았음을 선언한다. 그의 성공은 특정 장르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배우고 완벽을 추구하는 아티스트의 자세에서 비롯되며 이는 곧 팬덤과의 특별한 유대 관계를 통해 더욱 공고해지는 별표 별표 선순환 구조 별표 별표를 형성한다. 1. 음악적 위상, 파워하우스 40분이 증명한 시대의 아이콘.
임영웅의 Powerhouse 40인 선정은 그의 영향력이 단순한 인기 가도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구조적인 변화를 이끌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준다. 장르 초월의 공식 인정, 아이돌 그룹과 레전드 프로듀서들 사이에서 임영웅이 이름을 올린 것은 그가 별표 별표 트로트를 현대적 감성으로 재해석하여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 대중음악 중심으로 끌어올린 주인공 별표 별표이라는 전문가 50인의 공식적인 평가를 받은 결과이다. 이는 한국 대중음악계가 아이돌 중심의 K-팝 외에도 다양한 장르와 세대를 아우르는 아티스트의 가치를 중요하게 평가하고 있다는 지표가 된다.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모델, 그의 별표 별표 세대 초월 팬덤 영웅시대 별표 별표를 기반으로 한 음원, 콘서트, 유튜브 다방면의 강력한 영향력은 임영웅의 성공 방식 자체가 한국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여겨질 수 있음을 시사한다. 이 아티스트의 노력, 300번의 연습과 메시지에 대한 확신, 정규 2집 IM HERO 2 분 녹음 비하인드에서 엿보이는 그의 모습은 완벽을 추구하는 아티스트의 열정 그 자체이다. 장르에 대한 경계, 컨트리, 정통 트로트, 댄스 R&B, USG, 힙합, 답장을 보낸다, 발라드 등 폭넓은 장르에 도전하면서 그는 작곡가에게 직접 시범을 요청하고 별표 별표 리듬이 너무 어려워 300번은 연습해야 할 것 같다 별표 별표고 솔직하게 고백하며 장르의 특징을 이해하고 제대로 표현하려는 진지한 자세를 보였다. 팬들을 향한 목표, 별표 별표 이거 듣고 팬들이 와, 임영웅 지린다. 임영웅이 이런 것도 해라는 반응을 보였으면 좋겠다. 별표 별표는 그의 바람은 단순한 욕심이 아니라 음악적 도전을 팬들과 공유하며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하려는 아티스트의 책임감이다. 특히 타이틀곡 별표 별표 순간을 영원처럼 별표 별표에 담긴 별표 별표 화나는 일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웃고 사랑하면서 살아가자 별표 별표는 위로의 메시지에 대한 확신은 그의 음악이 왜 대중의 마음을 깊숙이 파고드는지를 설명한다. 3. 독보적인 힘의 원천, 아티스트와 팬덤의 특별한 관계. 임영웅을 현재의 독보적인 위치에 올려놓은 별표 별표 진짜 힘은 그의 뛰어난 음악성을 넘어선 아티스트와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관계 그 자체 별표 별표에 있다. 함께 만드는 음악, 로이킴 작곡의 별표 별표 그대를 위한 멜로디 별표 별표를 팬들과 콘서트에서 함께 부를 응원가처럼 만들기 위해 EDM 스타일로 편곡하고 심지어 스태프들, 두 번째 가족, 과 코러스 녹음까지 참여한 이라는 임영웅의 음악 작업 전반에 팬덤과 주변 공동체에 대한 애정과 배려가 깊이 개입되어 있음을 보여준다. 그는 별표 별표 주어진 곡을 부르는 싱어가 아니라 곡 해석, 편곡 방향, 녹음 방식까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뮤지션 별표 별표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며 이 모든 과정을 팬들과 공유한다. 선순환의 완성. 그의 끊임없는 음악적 도전은 특정 장르에 갇히지 않는 폭넓은 대중적 지지를 확보했고 이 강력한 영향력은 다시 별표 별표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뒷받침하는 선순환 구조 별표 별표를 만들었다. 대중적인 성공과 음악적인 성장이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는 시너지 속에서 임영웅의 영웅 신화는 다음 페이지를 써 내려가고 있다.
영웅시대와의 특별한 관계, 독보적 위상에 숨겨진 힘. 임영웅을 별표 별표 골든 디스크 powerhouse 40인 별표 별표에 올리고 그의 정규 2집 별표 별표 IM HERO 2분 별표 별표를 다채로운 장르로 채울 수 있게 한 핵심 동력은 별표 별표 팬덤 영웅시대 별표 별표와의 특별하고 강력한 유대 관계에 있다. 이는 단순한 응원 이상의 별표 별표 상호작용적 창작 공동체 별표 별표로서 기능한다. 4.1 음악 작업 과정에 반영된 팬덤 중심 철학. 임영웅의 음악 작업 과정은 그의 별표 별표 팬덤 중심 철학 별표 별표이 얼마나 깊숙이 반영되어 있는지를 보여준다. 이는 다른 아티스트에게서는 찾아보기 힘든 독특한 접근 방식이다. 그대를 위한 멜로디의 편곡 비하인드, 로이킴 작곡의 발라드 곡을 팬들과 콘서트에서 함께 부를 응원가처럼 만들고 싶어 EDM 스타일로 편곡한 일화는 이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곡의 완성도를 넘어서 별표 별표 팬들과의 교감 별표 별표이라는 목적을 위해 장르와 편곡 방향을 전면 수정한 것이다. 심지어 스태프들과 함께 코러스 녹음까지 진행한 것은 팬들에게 두 번째 가족 같은 편안함과 소속감을 주기 위한 의도적인 장치로 해석될 수 있다. 팬심을 자극하는 자기 고백, 녹음 중간에 이거 듣고 팬들이 와, 임영웅 지린다. 임영웅이 이런 것도 해, 이런 반응을 보였으면 좋겠다고 솔직한 욕심을 내비치는 모습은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완벽을 추구하는 아티스트의 노력을 보여준다. 이는 팬들에게 별표 별표 우리 가수는 늘 진화한다. 별표 별표는 강력한 믿음을 심어준다. 4.2 위로의 메시지, 팬덤과의 정서적 유대 강화. 임영웅의 음악이 담고 있는 별표 별표 메시지 별표 별표는 영웅시대와의 정서적 유대를 강화하는 핵심 요소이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감상을 넘어 별표 별표 위로와 공감 별표 별표의 매개체가 된다. 순간을 영원처럼에 담긴 위로, 타이틀곡에 살면서 화나는 일도 많지만 웃고 사랑하면서 살아가자는 메시지를 담아 힘든 시기를 보내는 이들에게 위로를 전하고 싶었다는 그의 고백은 아티스트가 팬들의 일상과 감정에 깊이 공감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러한 별표 별표 정서적 교감 별표 별표는 팬덤을 단순한 지지 그룹이 아닌 별표 별표 공동체 별표 별표로 만든다. 세대 아우르기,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별표 별표 세대 통합 별표 별표를 이끌어낸 것처럼 임영웅의 노래에 담긴 별표 별표 보편적인 위로와 사랑 별표 별표의 메시지는 세대와 장르를 넘어 모든 팬들을 하나의 정서로 묶어낸다. 4.3 상호작용적 창작 공동체로서의 영웅시대. 영웅시대는 임영웅이 별표 별표 새로운 음악에 도전하고 성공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후원자이자 테스트 마켓 별표 별표이다. 도전의 안전망.
임영웅이 컨트리, R&B, 힙합 등 다양한 장르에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는 배경에는 어떤 시도든 지지하고 소비해줄 영웅시대라는 든든한 팬덤이 있기 때문이다. 이는 아티스트에게 별표 별표 음악적 실험을 지속할 수 있는 안전망 별표 별표를 제공한다. 선순환 구조의 완성. 임영웅의 음악적 도전은 폭넓은 대중적 지지를 확보하게 했고 파워하우스 40인 선정, 이 영향력은 다시 새로운 시도를 뒷받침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든다. 이 순환의 중심에는 아티스트의 진심에 응답하는 영웅시대의 강력한 결속력이 존재한다. 임영웅 심층 분석, 계속 팬덤과 아티스트의 선순환 구조가 만드는 K-팝의 새로운 동력. 71. 아티스트 팬 관계성 분석, 공동 창작자로서의 영웅시대. 임영웅을 별표 별표 독보적인 위치 별표 별표에 올려놓은 핵심 동력은 단순한 팬클럽을 넘어 공동 창작자로서 기능하는 팬덤 영웅시대와의 특별한 관계에 있습니다. 이 관계는 그의 음악적 결정에 깊숙이 영향을 미치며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A. 팬덤의 요구를 음악적 방향으로 전환. 그대를 위한 멜로디의 편곡 비하인드, 로이킴이 작곡한 발라드 곡을 별표 별표 팬들이랑 콘서트에서 같이 부를 응원가처럼 만들고 싶어서 EDM 스타일로 바꿨다. 별표 별표는 일화는 임영웅이 팬들의 현장 경험, 응원을 음악의 장르적 변화, EDM 스타일로 직접 치환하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 코러스 참여의 의미, 별표 별표 두 번째 가족 별표 별표이라고 부르는 스태프들과 함께 코러스 녹음을 진행한 것은 별표 별표 팬덤과 함께 호흡하는 공동체적 정서 별표 별표를 음악 제작 과정에까지 끌어들여 팬들에게 단순한 청취자가 아닌 음악의 일부라는 소속감을 부여합니다. B. 지린다. 이런 것도 해. 팬의 반응을 추구하는 동력. 완벽주의의 원천. 임영웅이 R&B 곡 ULSG 녹음 시 별표 별표 듣고 팬들이 와 임영웅 지린다. 임영웅이 이런 것도 해 이런 반응을 보였으면 좋겠다 별표 별표고 말한 지점은 그의 배움의 자세와 완벽주의가 궁극적으로 팬들의 놀라움과 만족을 목표로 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피드백의 선순환. 이는 팬들이 아티스트의 별표 별표 끊임없는 도전을 기대하고 아티스트는 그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새로운 장르에 뛰어드는 상호 기대에 기반한 성장의 선순환 구조 별표 별표를 형성합니다. 72. 음악적 통합의 가치. 트로트의 외연 확장 모델. 임영웅의 정규 2집 별표 별표 IMHRO 2분 별표 별표는 컨트리, R&B, 힙합, 발라드, 트로트 댄스를 아우르는 구성을 통해 별표 별표 트로트가 한국 대중음악의 주류 장르로 영구히 자리매김할 수 있는 외연 확장 모델 별표 별표를 제시했습니다.
A. 장르 이해를 통한 진정성 확보. 시범 요청의 의미, 정통 트로트 돌아보지 마세요. 녹음 시 작곡가에게 별표 별표 직접 시범을 보여달라 별표 별표고 요청한 것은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각 장르의 문법과 정서를 진지하게 습득하려 노력하는 뮤지션으로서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다양성 속의 일관성, 이처럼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면서도 진심을 담는 과정을 일관되게 유지했기 때문에 그의 음악은 별표 별표 장르의 이질감 없이 임영웅만의 감성 별표 별표로 통합될 수 있었습니다. B. 음악은 위로라는 메시지의 힘. 타이틀곡의 역할. 타이틀곡 별표 별표 순간의 영원처럼 별표 별표에 별표 별표 화나는 일에 얽매이지 말고 웃고 사랑하면서 살아가자 별표 별표는 별표 별표 위로의 메시지 별표 별표를 담은 것은 그의 음악이 차트 1위가 아닌 청취자의 삶에 초점을 맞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대중과의 긴밀한 연결, 이러한 공감과 위로의 메시지에 대한 확신은 세대와 장르를 아우르는 폭넓은 대중적 지지를 확보하는 가장 강력한 기반이 되었으며 이것이 곧 골든 디스크 파워하우스 40인 선정이라는 객관적 위상으로 이어졌습니다. 임영웅의 현재 위상은 뛰어난 음악성과 매력적인 인간미뿐만 아니라 팬덤과의 특별한 유대라는 강력한 상호작용의 힘에 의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의 음악적 도전은 팬들의 열광을 낳고 팬들의 열광은 그의 지속적인 성장을 추동하는 K-팝 시대의 새로운 동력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